건조해지는 계절이 왔어요. 그래서 요즘 저는 하루 종일 촉촉한 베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 글로우 메이크업을 즐겨 하고 있답니다 <목소리> 피부는 촉촉하고 쫀득쫀득하면서 탄력 있게, 눈매는 브론즈 컬러로 또렷하고 그윽하게 표현해 모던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뷰티 노하우 팁, 모던 브론즈 글로우 메이크업 함께 배워볼까요? 과 수분 크림 그리고 광채 볼륨어를 적당히 믹스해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얼굴 전체에 발라주세요. 베이스는 가볍고 촉촉하게 그러나 결점은 모두 가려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컨실러를 이용해 눈밑에 어두운 부분을 화사하게 커버해 주세요. 크림 타입 컨실러를 화운데이션과 믹스해서 사용하면 효과를 극대화 시킬 수 있어요. 크림이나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는 자체 베이스가 두꺼워질 수 있어요. 펜스 타입 컨실러로 결점부분만 살짝 커버해주세요. 촉한 피부 표현을 위해 파우더는 유분기가 많은 티존과 머리카락이 달라붙지 않도록 턱 라인에만 가볍게 터치해 주세요. 헤어 컬러와 비슷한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펜슬 컨실러로 눈썹 아래 라인을 정리해주면 눈썹이 깔끔해집니다. 색감이 많은 골드 섀도우로 눈두덩이 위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주세요. 언더라이도 같이 연결해줍니다. 음. 붉은기가 도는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아이유 부분에 음영감을 넣어주세요. 음. 다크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깊이감이 있어 보여요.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번지기 쉬운 점막 부분은 붓펜 타입 라이너로 그려주세요. 젤 타입 아이라이너로 눈꼬리 부분을 연결해줍니다. 브라운 컬러의 젤 라이너로 동공 아래 에마 라인을 그려준뒤 다크 브라운 컬러로 언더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어려 보이는 효과를 위해 애교살에 밝은 골드 섀도우를 발라주세요 뷰러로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컬링해준 뒤 인조 속눈썹을 가닥가닥 자연스럽게 붙여 마스카라를 이용해 속눈썹을 풍성하게 만들어주세요 쉐딩으로 윤곽을 잡아줍니다 베이지 계열로 바거에요 얼굴과 목이 따로 흐지 않도록 바디메이크업도 같이 해주면 모던 브론즈 글로우 메이크업 완성! 디오드 뷰티살롱에서는 헤어와 메이크업에 대한 궁금증이나 고민거리를 상담해드려요 또 배우고 싶은 강좌가 있다면 메일로 보내주세요 언제나 디오드 뷰티살롱에서 예뻐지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